안녕하십니까. WE Entertainment 배우 조성욱입니다. 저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의 민호 역할을 맡았었는데 음, 첫 작품이고 그리고 첫 종영이다 보니까 매우 아쉬웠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즐거운 추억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빵을 자주 만드는데 선배님들한테 이제 가져다 드리면 민호야 더 맛있게 만들 순 없니? 뭐 이런 장난을 해주셔서 더 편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친근하게 되게 편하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. 되게 선배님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. 그리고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고 저를 찾아주시는 팬분들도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이번 작품을 통해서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었는데 이런 경험들을 쌓아서 더 좋은 사람과 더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더 좋은 작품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